남북 관계가 개선되면 제일의 남북의 의제는 철도 연결이라는 것은 뭐 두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역사적인 양기대와 진장원의 ETX 얘기 오늘 처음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티엑스가 뭔지 좀 한번 거기서부터 출발합시다. 뭐 지티엑스도 있고 케이티엑스도 있는데 이티엑스에 대해서 좀 유튜브 독자들한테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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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케이티엑스 줄임말이 Korean Train Express를 줄여서 케이티엑스라고 하지 않습니까? 케이티엑스가 도시 내에서 이제 지역 간 철도로 발전한 게 지티엑스거든요. 그래서 거기에서 힌트를 얻어서 East Asian Train Express, 그래서 동아시아 고속철도다. 그런 의미로 이티엑스라는 이름을 이렇게 한번 붙여봤습니다.
네, 이제 처음에 저는 뭐 이티 생각도 나고 또 ETX 하니까 어 아까 케이티엑스나 지티엑스와 관련해서 뭔가 연관된 거라는 그런 생각도 해봤지만 남북 한반도와 동북아의 모든 지도를 바꿀 수 있는 그 지도라는 게 평화 또 경제, 공동 번영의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가장 소중한 것이라는 측면에서 기대도 됩니다. 제 이름이 양기대 아닙니까?
<laughs> 아니, 제가, 제가 좀 한번 질문을 드릴게요.
근데 예,
근데 우리 양 의원님은 그냥 정치인이지 않습니까? 근데 어떻게 이렇게 그 이 ETX 남북 고속철도에 이렇게 관심을 갖게 됐나요?
네, 참 저도 왜 제가 어, 여기까지 왔는지 이게 참 어떤 뒤를 돌아보고 지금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결국은 저의 운명 같은 여정이었다, 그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이천십오 년 말이 되니까 옛날 제가 그 통일과 관련해서 조금이라도 좀 벽돌 한 장을 놔야겠다 하는 그런 생각들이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저런 구상과 준비 끝에 이천십오 년 말, 그때는 남북관계가 최악의 상황이었습니다. 제가 케이티엑스 광명역을 유라시아 대륙철도 출발역으로 육성했다, 이렇게 제가 선언을 했습니다. 어, 남북관계가 최악에서 누구도 어, 이런 철도 문제에 대해서, 더구나 또 남북 고속철도 문제에 대해서 한 번도 생각하지 않았는데 그것을 유라시아 대륙철도까지 연결해서 어, 광명에서 북한을 거쳐서 중국, 러시아를 거쳐서 어, 유럽까지 간다, 그런 구상을 발표하니까 어, 지역에서 어, 미친 거 아니야? 뭐 엉뚱한 짓 하는 모양이다. 우리 진 교수님도 어, 뭐 교통 전문가이긴 하지만 동아시아 고속철도 이티엑스에 대해서 이렇게 관심을 갖고 꾸준히 일을 해온 그 뭐 이유가 계기가 있습니까?
이 대륙철도에 대해서 휠이 딱 꽂힌 거는 이천구 년입니다. 이천구 년이 대한민국 철도 부설 백십 주년이었거든요. 근데 그 한국철도대학에서 한 이백오십 명 매머드 그 티에스알 방문단을 이렇게 꾸렸어요. 이백오십 명이 이제 타고서 블라디보스톡에서 가는 게 아니라 비행기로 먼저 바이칼 호수로 가서 바이칼 호수 이르쿠츠크에서 내려서 이르쿠츠크에서부터 블라디보스톡까지 그 만 삼 일, 그러니까 칠십이 시간을 이제 타고 내려오는 여정을 했어요. 저는 근데 어떻게 어, 우연찮게 이제 그 팀에 들어가서 어 제가 이제 늘 그냥 생각으로만 꿈꿨던 그런 그 시베리아 횡단 열차, 트랜스 시베리아 어, Railway, 이 시베리아 횡단 열차 뭐 전 일정은 아니지만은 절반 정도를 타게 된 겁니다. 밖에 차창을 내다보는데 그 광활한 시베리아 벌판, 그때 여름인데 그 녹음이 우거지고 그 광활한 시, 시베리아 벌판이 가슴에 탁 오면서, 아, 우리 대한민국의 철도가 이 시베리아 철도에 정말 연결되고 대륙성을 회복해야 된다라는 거에 대해서, 그리고 이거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그런 그 사명이 아니라 반드시 우리나라 이 대한민국 철도는 북한을 연결해서 대륙으로 나가야 된다라는 거를 아주 사명처럼 그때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부터 이제 시작을 하게 됐죠.
음, 저도 이천십칠 년에 유월 달에 우리 광명 시민들하고 어, 유라시아 시민 원정대를 구성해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르쿠츠크까지 비행기로 날아가서 같이 갔었죠.
그때 저도 자문위원으로 같이 갔었죠.
그리고 아, 짐 로저스 세계적인 삼 대 투자가 아닙니까?
영광스럽게.
근데 그분이 에, 저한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대한민국은 섬나라다. 아, 삼면이 바다인데다가 북한이 가로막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섬나라다. 대한민국이 사는 길, 더 나아가서 북한도 사는 길은 어, 이 섬나라를 벗어 던지고 어, 이 철도를 통해서 대륙으로 가는 그 길만이 대한민국이 살 길이다, 이런 얘기를 저한테 여러 번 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사실상의 섬나라를 벗어나는 그 유일한 길은 철도를 놓는 거고, 그거 실현 가능해? 아이, 불가능해. 먼 나라 얘기 아니야? 몰라. 뭐 언젠가 통일이 되면 또 가능할 수도 있겠지. 남한의 국민 혈세로 가서 어, 건설해야 하기 때문에 그 퍼주기 아니야? 또 이렇게 선입견으로 어, 얘기하시는 분들도 꽤 있습니다. 우리 진 교수님, 정말 이 이티엑스가 어, 우리 남북 한반도 동북아가 직면한 여러 가지 문제들을 어, 동시에 풀 수 있는 그 신의 한 수입니까?
예. 예, 예. 세 마리 토끼가 뭐냐면요. 첫째는 어, 일자리 문제입니다. 청년들이 지금 일자리 지금 찾으려고 너무 고생들 하는데 이 이티엑스가 만들어지면은 일자리가 상당히 만들어질 수 있다. 두 번째는 그런 기후변화에 대응할 수 있는 그런 그 아주 좋은 정책이기도 하고요. 마지막으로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한반도에 지금 격동의 한반도를 지금 백 년 이상 겪어왔는데 아직도 북한의 핵 때문에 지금 굉장히 그 여러 나라가 지금 그 상충하고 힘들어하고 그 아직 풀지 못해가지고 지금 그, 그 가고 있는 중인데 이 한반도의 어떤 그 이완, 정치적 이완이나 평화적 해법을 제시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저는 에, 우리가 이 ETX 문제를 계속 그 논의를 통해서 어, 허상, 오해, 막연한 비난 뭐 이런 것들이 그동안 엄청나게 혼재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좀 꼼꼼히 짚어가면서 예산의 문제, 건설 과정, 또 국제 참여, 또 운영, 또 남북이 미리 준비할 거 뭐 이런 여러 가지들을 한번 꼼꼼히 이렇게 진장원 교수님과 제가 꼭 챙겨서 우리 국민들 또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한테 큰 도움이 되게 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